그래서 여기, 여기가 깔끔하게 없어져야 돼요. 요 가운데 센터가 깔끔하게 안 없어진다는 거는 공구의 높이가 안 맞았다는 거예요. 공구 높이를 맞춰줘야 되거든요. 그런 것도 이제 신경 써주셔야 되고. 그래서 범용 선반은 무조건 단면 먼저 쳐요. 깨끗하게. 이게 이제 기준면. 우리 그 범용 밀링에서 제가 기준면 중요하다고 했죠. 엑스, 와이. 그 기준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쳐가지고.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얘를 갖다 대요. 이렇게. 다시 요 원을 시켜놓고 틀어놓은 거. 요거를 다시 접촉을 시켜요. 이렇게. 접촉시켜놓고 이제 영 점 세팅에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제가 어제 그 어젠가요? 엊그저께인가 제가 도면 그린 거 있죠. 그거를 가지고 요거 보고 치고 들어가시면 돼. 내가 예를 들어 이십 밀리미터 깎겠다. 여기 이십 밀리미터.